어떤 단계인가 하면은 말문 틔우는 단계야.
예.
그 말명 이제 있잖아. 도사가 온다 이래.
예.
걸문 도사가 오는 거하고 말문 도사하고는 달라.
예.
말문 도사는 이 안일이를 해내. 안에 있는 거를 바깥으로 언어화해가 토해내는 거를 말문이 트인다고 해.
예. 예. 예.
애들이 옹알이를 하다가 엄마 아빠 할 때 그때 보고 말문을 튼다 하잖아.
예.
그러면 걸문은 대가리가 터지는 거라.
그 머리 아직까지 지금.
그렇지.
기분 나쁘게.
대가리가 터지면서 대가리가 터지는 거는 걸문도사가 갖고 터지죠.
예. 예.
근데 말문을 틔우려고 하면은 이거 불 같은 성령이 와야 돼. 그러니까 걸문도사는 기름 같은 성령이라고 봐야 돼. 내 영혼을 기루어내는 이제 있잖아, 에너지다 보니까나.
네.
그 아가 하루 아침에 있잖아, 태어났는데 뻥뻥뻥뻥 걸어 뛰고 뛰고 아니잖아. 매일 물을 주고 하루에 반복을 하면서 애가 있잖아, 성장을 하듯이. 내 머리에 지금 지능이거든. 이게 인이 지능 위대하사, 여기 이제 연표문에 나오는 게 있잖아. 기도야 태고 기사야 태곤 기도야 허빌이니라 이기라. 인간의 진행은 엄청나게 위대하는데 그게 자기 스스로 선택을 해가지고 있잖아, 성장시키는 그런 에너지란 말이야.
예.
그럼 요게 하루아침에 크는 거는 안 돼. 모든 게 있잖아.
그치.
사철을 돌아가야 되듯이. 그리고 여기 머리는 우리 하고 찡 하고 있잖아. 영험도 한 번씩 쉬고 올리고 언제 아팠다가 시원해졌다가 언제 그러는 거야. 그게 사철을 겪어, 머리에서.
예.
머리에서 사계절을 겪어. 그러니까 나 이제 사방 타는 거 있잖아. 우리가 사육하잖아.
예.
그래서 머리에서 겪는 거야. 근데 감정은 여기 있잖아. 심장에서 겪는 불은 위로 치솟아 올라가는 밖에 없어. 그게는 사유를 겪는 거는 머리고, 그 다음에 감정은 치솟기는 거는 불이고, 싹싹하게 내려가는 거는 물이란 말이야. 그럼 올라가고 내려가고 밖에 없단 말이야. 감정 여기 우리 심장에서는. 그래서 동맥 정맥으로 되잖아. 그럼 우리는 감정이 막 그냥 있잖아. 엄청나게 많다고 착각을 해. 왜냐, 감정이 아니고 이게 사유라. 우리가 생각하는 야, 뭐 감정이 어쩌고저쩌고 할 때는 그건 사유고, 실제 감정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밖에 없어. 그렇게 불이 올라가, 불길이 올라가고 식으면 내려가고 다시 붙으면 올라가고 내려가고야. 근데 이제 우리는 흔히 바깥에서 얘기하는 게 다 이 사유상에 있는 거를 땡기 내려갖고 감정으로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다양한 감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감정은 하나야. <laughs> 불꽃이야. 불꽃이고 다양한 거는 불꽃이 피어 올라가는 거는 딱 위로 올라가는 거 하나야. 근데 다양한 사유락 하는 건 뭔가 하면 태일생수해가고 가지가지 지류를 따라가지고 흘러내려가가지고 모이는 바다야. 그래서 이제 머리에서 시작해갖고 바닥까지 내려가는 그 과정을 내려오는 길이라 동청룡이 있잖아. 내려가는 길이고 그 내려온 거에 이제 늘 얘기하듯이 <laughs> 거기에 깃드는 하늘이라. 열이 가동이 되면은 수정이 돼가 올라가는 길이라. 그럼 올라가는 그 에너지를 이제 우리가 뭔가 하면은 긍정적인 에너지다. 이제 상승하는 에너지 있잖아. 그럼 내려오는 에너지를 뭐라 하나 무거워진 게 부정적인 에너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부정 없이 긍정이 없는 거야. 그럼 긍정 없는 부정은 사망이고, 근데 또 부정 없는 긍정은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다룰 수가 없어. 그러면 우리가 부정이 위에서부터는 긍정에서 시작하잖아. 높은 데서 시작해 아래로 내려오니까 그거를 거슬러 올라가는 게 긍정의 일이라. 그러니까 야, 사람이 긍정적이 되라고 한다고 긍정적이 안 돼. 30년 부정적이었으면 30년을 거슬러 가야 돼. 근데 야, 니 그거 생각을 바꿔. 생각이 안 바뀌어. 사람 고쳐서는 가이라 간다고.
다시 자기가 겪어갖고 다시가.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는 게 지금 우리가 머리가 아프다 하는 얘기가 여기서 성령이 기름 같은 성령이 있잖아. 그거를 바꾸는 게야. 그러면 사람들 바깥에 얘기가 사람 고쳐서는 거 아니고 성격 절대 바뀌는 거 아니고 그거 하잖아.
예.
근데 성령이 오시면은 바꾼다 했거든. 그러면 길들여져가 있는 그거는 이렇게 곧아가지고 굳어져가 있는 게 이게 성령이 오시면 그걸 보들보들보들보들해 유하게 기름으로 유하게 가지고 이렇게 뱀처럼. 그리고 올해 을사가 청사초롱이라고 이게 뱀은 장수와 지혜의 상징이잖아. 그러면 일직선 나가는 거는 잘리는데 요게 유연하면은 이제 있잖아. 이 부드럽게 하는 거란 말이야. 그렇게 생명의 흐름은 이제 뱀처럼 지어놓은 데 있어요. 그래서 이 지혜, 이제 우리가 이제 <laughs> 그동안에 공부한 거는 때리 밀고 나가는 혁명의 불꽃 태우리라 하는 쪽을 있잖아. 추진을 해왔잖아. 목이야 가든지 말든지 뭐든지 말든지 때리 질러놓고 보자 이건 거야. 이렇게 불씨를 안 그러나 불씨를 피워놓고 있잖아. 불을 모닥불 팍 피워가 불을 활활 태워놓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다가 고기를 구워 먹든지 밤을 튀가 먹든지 기타를 치고 노래를 부르든지 언치 맘대로. 야, 불도 없는 데서는 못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불부터 먼저 붙이가 막 불 태우리라 하는 게라. 그래 불을 태우면 옛날에 이제 저기 어느 문화든지 다 중간에 불 놔놓고 으쌰으쌰 아리아리 하고 막 그냥 신바람을 내. 그 신바람을 내는 이유가 신에게로 가기 위한 거라.
음.
머리 위로 올라가기 위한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밤에 으쌰으쌰 하다 낮에는 해님이 있으니까 뭐.
그치, 밤에
밤에 이제 없거든. 깜깜하거든. 그리고 깜깜하니까 있잖아. 그 빛을 따라 밝은 빛에서 두려움을 없애기 위한 게 있잖아. 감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이라 하는 걸 얘기할 때 내가 두렵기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 두렵다는 건 뭔가 어둡다는 얘기인 거야. 어두운 거를 물리치는 게 <laughs> 새날이 밝아오네. 막 지르면 열이 막 나가. 배가 앉아 있잖아. 배 밖에 나와.
그러면은 이제 하고 나면은 저 자꾸 이제 있잖아. <laughs> 이게 하다 보면은 저기 <laughs> 이제 광장에 모여가 데모하던 사람은 그 순간에 그걸 해가지고 쑥 들어가면은 쟤만 나만 내가 돼. 근데 공부하는 사람은 이 에너지를 땡기가지고 왜 내가 두려워하고 뭐 두려워하는 부분이 뭐가 이 원인인가를 찾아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 이제 숨골로 올라가는 거야. 그럼 올라가서 머리에서 공부를 하면 그래 걸문도사가 와가 이 본래적인 이치를 가르쳐 준단 말이야. 그렇게 가르쳐 주면은 이제 다시 있잖아. 고무줄 있잖아. 늙었다가 있잖아. 뚫고 하면 제자리로 돌아갈 낀데 이제 그렇게 늘어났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이제 자꾸 내가 성장을 해가 아 옛날에 습관 같으면 이랬을 건데 아 이건 낮은 단계였구나 하고 자꾸 내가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 과정을 가는 게 그게 걸문도사. 기름 같은 성령이 와야 그게 가능해. 그래서 기름 같은 성령을 받아들이려 하니까 숨골을 뚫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숨골 이제 봉인된 걸 이걸 뚫어야 되니까 그래 이제 지옥의 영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그 다음에 예수가 돌문을 열고 나서 평안이 있을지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 그러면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일은 뭔가 하면 일상으로 돌아오는 거야. 그 일상에 돌아가 제자들은 이제 바다에 고기 잡으러 갔잖아. 갈릴리 호수에 갔는데 예수는 이제 떡 갖다 꼽아놓고 해변에 앉아갖고 흘러가는 물결을 바라봅니다. 그 앉아서 있잖아. 불을 피워놓고 떡을 굽는단 말이야. 떡은 딱딱하게 굳어져가 있는 거를 보들보들하게 하는 기고, 그러면 너 생선 갖고 와. 그러면 생선을 갖고, 생선은 바로 걷어 올리는 긴데 비린내 나는 건데 불을 가해야 돼. 굳었는 기나 비린 기나 둘 다 같이 딱 필요한 거는 불이 필요해. 그래서 이게 이제 팔딱팔딱한 우리의 있잖아, 일상을 체험하는 이것도 내가 익힌다 하잖아. 내가 했는 거는 이제 가든 이제 그 펴 올리가 막 팔짝팔짝팔짝 한 거야. 그 팔짝팔짝하게 막 신선한 건데 이 신선한 건 내한테만 신선해. 물고기 자체만 신선해. 근데 이 물고기 자체를 이제 그 신선한 걸 그냥 날 것으로 먹질 않잖아. 그걸 먹으려고 하면은 내 했는 행동들 이것들이 날 것을 언어로 익힌단 말이야. 아, 이렇게 이제 이 행동은 이런 언어고 이런 글이다 하는 거를 있잖아. 스스로가 이제 이렇게 이 공부를 해가는 게 그걸 보고 이제 뭔가 하면은 이제 날 것을 익히가 숙성을 시킨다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내가 이제 날 것으로 막 뛰다닐 때는 아무나 붙들고 막 그냥 있잖아. 좋은 게 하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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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게 이제 칠락팔락 하던 거에서 언제는 아, 네 하면서 있잖아. 내가 있잖아. <laughs> 이게 해주는 거는 내가 나를 익히려고 했던 과정이지. 근데 돌아보면 그렇잖아. 내가 숙성되는 과정이지 그 사람들은 별로 필요하지를 않았단 말이야.
못 느끼니까.
응. 그래 이제 요자로 이제 있잖아. 내가 이제 너 자꾸 얘기를 하는 게 스승을 만나는 거는 천원이고 스승이 제자를 만나는 건 명덕이야.
그치. 예.
천원은 하늘에서 점지해줬는 그런 은총이야.
예. 예.
근데 명덕이라 하는 게 이제 대학에도 나오는 게 있잖아. 명명덕 하는 게 나오는데 내가 나를 밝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밝음을 너한테도 전해줄 수 있게 될 때까지 자라가야 되는 게 중용의 가르침이라.
예. 예.
그러면 내만 밝다고 다 인식을 하고 살아. 나는 깨끗하고 의롭고 뭐 내처럼 뿌듯하게 사는 사람들이 꽉 차서 다 자기들이 잘났기 때문에 살아.
그렇지, 나름은.
그렇지. 근데 그 잘남을 너희에게 증명을 할 수 있는 만큼이 될락 하면은 부단하게 자기 점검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걸 이제 있잖아. 우리가 이제 저 대학에서 가고 뭐 하면은 이제 명명덕이다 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 일일신, 우일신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된다 하는데 우리가 외연적인 어떤 행동 습관도 고쳐지잖아. 아무 때나 칠락팔락 하던 것도 이제 있잖아. 관계들 자꾸 끊게 되고 이제 입에서 막 그냥 나온다고 하던 말들도 이제 있잖아. 이제 가려내게 되고 그러면 내가 어떤 말을 써야 될지 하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라. 그러면 사람이 <laughs> 이제 품격이 자꾸 고품격으로 올라가게 돼. 그럼 내 위치가 점점 고상하고 아름답다가 되다. 그럼 내가 위치가 높이 올라간 사람 누가 나를 안 높여줘도 그냥 내 스스로가 높아져가 있으니까
그치.
모든 만물들이 내 눈 아래로 보인게나 별달리 뭐 네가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 이게 아무 상관이 없어.
아무렇지 않지. 그렇지 않지.
그래 그게 보면은 이제 고유한 아름다움이라고 해. 그래 내 스스로가 나를 아름답게 가꾸고 꾸미고 이제 하는 그 과정이 이제 성경에서는 뭐라 했는데 영화라고 해.
예. 예.
이제 성화 단계가 있고 성화 나를 깨끗하게 하는 거라.
예. 예.
깨끗하게 물 가지고 혹시 든지 불 가지고 사르든지 내 안가 바닥 다 깨끗하게 해가지고 있잖아. 이제 내를 청결하게 하는 게 성화 단계야. 그 성화 단계가 넘어서면은 영화 단계가 있는데 그 영화 단계는 <laughs> 반짝반짝 빛나는 면류관에 이제 있잖아. 이제 옷을 갖춰 입고 이제 그런 이제 표현을 돼. 그래 기독교에서는 성화까지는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영화는 죽어서 저기 가야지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그 단계가 여기서 죽어가 여기 밑에서는 성한데 여기서 죽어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그 과정을 누군가가 도전을 안 하고 안 알아놓을게나 그거는 이제 목숨이 숨이 육신의 목숨이 죽고 나서 그 다음에 가면은 이제 이루어지는 세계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가 영화 단계 얘기를 하면은 이제 잘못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지금 불교에서도 뭔가 하면 살아 부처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불경하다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살아서 내가 생불이 돼야 돼. 그 생불이 돼야 되는 단계가 돼야 비로소 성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부처님의 가르치심을 내 몸에서 있잖아 익혀가지고 그게 일상으로 그냥 향기롭게 드러나는 그 삶이 될 때 그게 이제 그 종지를 따랐단 말이야. 그 예수를 믿는 종지를 따르는 것도 내 삶이 명명덕해져 밝아지는 거라. 그러면 달구벌에서 우리가 <laughs> 지금 이제 광주로, 광주가 빛고을이다. 여기는 달구벌인데 광주는 빛고을인 거야. 그래가 이제 우리 이 달구벌하고 광주하고는 지금 연대를 해놨잖아.
예, 예.
뭐 88 올림픽 도로도 닦아놓고 있잖아. 뭐 그렇게 얘기를 해놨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달구벌에서 달가져가 <laughs> 태어나서 양육 받아야 되는 게 빛으로 양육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 그러나 그게 그 우리 육신의 빛이 뭐고 흰 쌀밥이잖아. 그 이 밥에 고기 구긴 거야. 그러니까 쌀아. 그러니까 이제 이 밥에 고기국이라 하는 뜻이 뭔가 하면은 이게 조성하는데 선자에 고기여자에다가 양양자가 있거든.
예.
그러면 해양 문화하고 이게 농경 문화하고가 같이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선자가 그 신선할 선이라 하는데 갓 물고기를 잡아 올린 거하고 땅에서 했는 추수했는 벼하고 안 그러면 이제 고기라든지 이거하고 두 개가 더해진 힘이 내한테 공급될 때 그걸 신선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달구벌은 달구벌만큼으로만 있으면 안 되고, 그래 이제 왜 부산에서 <laughs> 대구로 와가 이제 달구벌로 가느냐 아니 빛골로 가느냐 순서가 그래서 그래. 그래서 오늘 있잖아, 이게 있잖아, 니 보고 있잖아. 내가.